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오늘 또 아름다운 한 날이 밝아왔습니다. 주님과 함께 아름다운 하루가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자, 오늘은 다윗의 눈물과 통곡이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생명 양식은 사무엘하 18장 33절입니다. 왕의 마음이 심히 아파 물로로 올라가서 우니라. 저가 올라갈 때 말하기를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하였더라. 이는 하나님의 말씀이니라. 아멘. 압살롬이 죽었다는 소식을 구스 사람을 통해서 전해들은 다윗은 그칠 줄 모르는 눈물을 흘렸습니다. 첫째로 압살롬은 다윗에게 어떤 자식이었습니까? 첫째로 맏형 암논이죠. 암논을 쳐 죽인 자식이었습니다. 사무엘하 13장 29절 말씀 보세요. 압살롬의 사환들이 그 분부대로 암논에게 행하매, 이것은 암논을 죽였다라는 뜻이죠. 왕의 모든 아들이 일어나 각기 노새를 타고 도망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이 압살롬은 아버지를 매도하고 백성들의 재판을 들어주지 않는다는 식으로 아버지를 매도하고 백성의 마음을 도적질한 자식이었습니다. 사무엘하 15장 6절 말씀 보세요. 무릇 이스라엘 무리 중에 왕께 재판을 청하러 오는 자들에게 압살롬의 행함이 이 같아서 이스라엘 사람의 마음을 도적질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누가 재판하러 오면 먼저 만나서 네가 사정이 딱하고 억울하도다마는 너의 억울함을 풀어줄 사람이 없다라고 하면서 은근히 아버지 다윗을 매도하고 백성의 마음을 도적질했던 것입니다. 세 번째는 아버지 다윗에게 반란을 일으킨 자식이었습니다. 사무엘하 15장 14절 말씀 보세요. 압살롬의 반란이 일어나자 다윗이 예루살렘에 함께 있는 모든 신복에게 이르되 일어나 도망하자. 그렇지 아니하면 우리 한 사람도 압살롬에게서 피하지 못하리라 라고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심지어는 후궁 10명을 왕궁에 남겨두었는데 이런 아버지의 후궁들과 압살롬이 관계를 하였습니다. 사무엘하 16장 22절 말씀 보세요. 이에 사람들이 압살롬을 위하여 지붕에 장막을 치니 압살롬이 온 이스라엘 무리의 눈앞에서 그 부친의 후궁들로 더불어 동침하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큰 두 번째, 이러한 패역무도한 압살롬이 죽었을 때 다윗의 태도는 어떠하였습니까? 첫째로 내 아들 압살롬아 연거푸 부르면서 목 놓아 크게 울었습니다. 사무엘하 18장 33절 말씀 보세요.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이렇게 압살롬의 이름을 세 번이나 부르고 있지 않습니까? 또 사무엘하 19장 4절에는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이 얼굴을 가리우고 큰 소리로 부르되 내 아들 압살롬아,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 압살롬 대신에 자신이 죽었어야 했다고 외치기까지 하였습니다. 사무엘하 18장 33절에 내 아들 압살롬아, 내 아들아, 내 아들아 압살롬아, 내가 너를 대신하여 죽었다면 좋았을 거 아니냐, 이렇게 이야기를 했던 것입니다. 이렇게 다윗이 너무나 슬퍼하기 때문에 압살롬과의 전쟁에서의 승리가 모든 백성에게는 오히려 슬픔이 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사무엘하 19장 2절 3절 말씀 보세요. 왕이 그 아들을 위하여 슬퍼한다 함이 그날의 백성들에게 들리매 그날의 이김이 모든 백성에게 슬픔이 된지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날의 백성들이 싸움에 쫓겨 부끄러워 도망함같이 전쟁에 이기고도 환호를 받지 못하고 가만히 성으로 들어왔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이러한 다윗의 모습이 주는 구속사적 교훈은 무엇입니까?
첫째로 압살롬을 끝까지 사랑하고 용서하는 아버지 다윗의 모습은 십자가에서 끝까지 용서의 기도를 올리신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누가복음 23장 34절에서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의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라고 용서의 기도를 올리셨던 것입니다. 두 번째, 압살롬의 히브리어는 아비샬롬으로 평화의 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실로 다윗은 압살롬의 평화의 아버지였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평화의 아버지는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이사야 9장 6절에 예수님을 가리켜 평강의 왕이시고 영존하시는 아버지라고 말씀하고 있죠. 예수님은 평화의 아버지가 되시는 것입니다. 휘선 박아브라함 목사님께서는 영원히 꺼지지 않는 언약의 등불 389페이지에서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거짓으로 아비를 속이던 그 죄 많고 무정한 아들 압살롬을 끝까지 사랑으로 일관하면서 끝없이 용서해 주기를 원했던 아버지 다윗의 모습은 자기를 모욕하고 조롱하는 자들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처참하게 피를 흘리시면서도 끝까지 기도하시는 우리 주님의 모습을 연상케 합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다윗이 끝까지 끝없이 용서한 것처럼 예수님께서 끝까지 끝없이 용서하신 것처럼 오늘 우리도 우리를 핍박하는 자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없이 용서하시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다윗은 패역한 아들 압살롬을 끝까지 사랑하고 끝없이 용서하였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십자가에서 타락한 인간들을 끝까지 사랑하시고 끝없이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남은 생에도 다른 사람을 끝까지 사랑하고 끝없이 용서할 수 있는 엄청난 믿음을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끝까지 사랑과 끝없는 용서가 나타나는 믿음의 하루가 되기를 소망하면서 존귀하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